아! 아! 이거는 일라오이 판이긴 한데 일라오이를 내가 좀 못해. 나 이제 현실을 알아 깨달았어. 그냥 문도 할게. 나 플레 가고 싶어. 더 말하고 조심하라는 것 같은데? 알겠다. 세 번. 블리츠한테 말해주는 거임. 아 씨발 알았다고 그만 치라고. 아! 아 커신답지 못하다. 아 나이스! 아 씨발이다. 저마잖아. 피티에스디 있어가지고 저기서 더 싸우다가 옛날에 진효랑 하다가 솔킬 따인 기억 때문에 나 웬만하면 가붕이한테 저 안 싸워. 담당 일진 기억 있어. 아니 궁이 왜 끊겨?
괜찮아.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더라고.
나이스! 나이스! 버스 타자! 좋아 좋아. 핑으로 칭찬하사. 핑으로 칭찬을 하사한다. 핑으로 채팅을 하사한다. 어우 씨발. 화가 많이 났네 자야? 왜 저러냐? 오핑은 좀 에반데? 내 진심을 곡해할 수도 있으니까. 어 화났다 씨발 화났다. 아 주유! 주유 자제하셈! Bottom 뭐야? 둘이서 세슬패!
오 한다더니 물음표.
뭐야! 뭐야!
오 녹였는데 여기 또 있네.
요새 bottom이 거의 압살해가지고 갱화도 역으로 따는 저게 존나 자주 나와. 한따까리 하실? 한따까리 하실? 계속 가, 이발. 계속 가. 와, 와. 아니, 왜, 왜 킬각을 못 봐? 일로 와.
두두두두 말자.
나, 퍼다, 진짜. 뭐, 이 새끼야, 뭐. 다이다이 까실? 다이, 어? 괜찮, 괜춘? 어, 다이다이 까실? 괜춘, 괜춘? 오케이, 궁만. 궁, 궁 뽑고. 아니, 잠깐만. 일로 와요. 혼나러 와요. 어, Q 안 던져요. 그냥 와리가리 털어요. 아니, 괜찮아. 싸울게, 싸울 거예요. 그냥, 그냥 홀따까리 할 거예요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홀따까리 할게, 그냥. 그냥 한 따까리 할게. 음, 됐어. 나 간다잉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안녕. 괜찮아, 걱정 마. 운영해. 괜찮아. 한 따까리들 해. 다른 데에서. 아니,
동수칸 닦아.
아니, 왜? 둘 다 병신이니까 닥쳐.
심상치 않은데.
아니, 다 보여, 운명으로, 임마. 아니, 불추 운명 모르나봐, 진짜. 어, 뭐, 뭐야, 얜 또. <laughs> 레전드. 불추 대놓고 저기 대기하고 있는데? 이걸? 어? 잡어. 왜 혼자 여기 있냐, 얘? 가붕이 상남자요? 가붕이 상남자요? 좀 맞췄어요. 나답지 않게. 약비? 다음 요거. 괜찮아, 괜찮아. 어? 좀 센 거 같아. 구도가? 밀고 들어가봐. 내가 내가 몸 다 대주고는 있는데 더 이상 힘드냐?
홍보백에서 벽 넘긴 했고. 이리 오실까? 씨발! 아! 아! 씨발 플렉 존나 안 돼! 아, 에임! 아니, 이거? 아, 이거 은근히 단단할 텐데, 걔? 그래? 아. 나왔어요. 나왔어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됐어, 됐어. 자야 왔어, 자야 왔어. 자야 왔어. 자야 왔어. 남도. 괜찮아, 내가 막고 있어. 더, 더. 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. 야, 이제 징크스, 징크스. 징크스. 맞췄어. 징크스. 소라카, 소라카 잘라야 돼. 소라카. 다음, 아래. 나이스. 끝났잖아. 끝. 판인데, 이걸? 어디가? 나이스였어. Good. 어? 뭐하냐? 아이씨. 아, 뭐해?
것 같.
아니, 잠깐만. 소환사 한 명은 왜 떠나, 또.
인간 출발이 어떤 거고.
씨발, 개판이네. 아. 이게 뭐야?
어떤 싸움
아.
제발 제발 망했으면 좋겠어. 이건 이렇게 이건 진짜란 실제 실제 직접 방송에서 직장 역겨운 짓 하는 거지. 진짜 개
되었습니다.
채팅에서 엄청 싸우고 있을 것 같은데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게 뭐지?
형이
아, 이걸 져야 돼? 아, 이거 진짜 지는 거 같은데? 진 거 같은데, 이거? 아, 씨발, 너무한데, 이거. 아, 씨발, 끝내, 개씹새끼들아!
근데 그건 역겨운 게 아니라
끝내! 아, 이겼다, 씨발. 나 진짜 존나 울 뻔했어. 진짜 말도 안 되지. 아, 진짜 말도 안 되지. 아. 아, 나 진짜 멘탈 개 날라갈 뻔했다, 진짜. 이건.
게임이 끝났어야 했을 판.
승리!
와, 나 진짜 쌍둥이 밀릴 때 진짜 절, 존나 절박한 기분 존나 들었어.
저격이 아니라 흔한 골드식 운영한.
이게 뭐지 싶었어. 진짜 이거 왜 졌지? 어, 이거 진짜 왜 지는 거지? 약간.